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은 법정에서 벌어진 충격적인 대면, 윤석열 전 대통령과 곽종근 전 특수전사령관의 직접 대질 장면을 정리하였습니다. 한 번도 말하지 않았던 이야기가 법정에서 처음으로 공개가 되었는데요. 그리고 그 말 한마디가 한 사람의 운명을 흔들 수도 있습니다. 지금부터 법정의 열기를 차분히 따라가 보시죠. 짧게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재판의 핵심 쟁점은 계엄 모의 국회 진입 지시 등 행위의 실체와 그 배경, 그리고 증언의 신뢰성입니다. 곽 전 사령관은 구체적 기억과 여러 차례의 진술을 바탕으로 법정에 섰고, 윤 전 대통령은 직접 질문에 나서며 반박과 해명을 시도했습니다. 곽종근이 이야기한 제가 사복을 미리 챙겨왔습니다. 미리 연락을 받았기 때문에 차에서 갈아입고 들어갔습니다. 이 한 문장에는 사전 준비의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법정에서 옷차림과 복장 이야기가 나올 때 단순한 복장의 문제가 아닌 사전 지시와 준비 여부를 가늠할 수 있는 단서로 해석됩니다. 재판에서는 이런 작은 디테일이 큰 증거가 되기도 합니다. 곽 전 사령관은 여러 날짜의 사례 십이월, 사월, 유월, 시월, 십일월 등을 차례로 언급하며 자신이 겪은 상황을 설명합니다. 검찰과 변호인단은 이 반복 진술에서 일관성을 확인하려 들고 반대 측은 기억의 왜곡 가능성을 제기하려 듭니다. 법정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어떤 기억이 일관되게 유지되는가입니다. 반복되는 디테일이 많을수록 증언의 무게는 달라집니다. 윤 전 대통령은 직접 마이크를 잡고 질문을 던집니다. 한동훈이 그런 말을 했다는 것을 분명히 말씀하셨다. 직접 신문은 보통 변호인단이 하지만 피고인이 직접 묻는 순간 법정의 공방은 전혀 다른 전개로 넘어갑니다. 상대방의 눈을 보고 묻는 질문은 말로 표현된 사실뿐 아니라 감정과 태도까지 심판의 주요 재료가 됩니다. 곽 전 사령관은 한동훈이 총으로 쏴서라도 죽이겠다는 식의 말을 했다는 취지로 진술합니다. 이 대목은 단순한 충격 요소를 넘어서 정치적 군사적 맥락에서 폭력적 언사가 어떤 파장을 낳는지를 법정에 그대로 드러낸 장면입니다. 법원은 이런 진술을 어떻게 평가할지, 그리고 그 신빙성을 어떻게 가릴지가 재판의 분수령이 됩니다. 증언 중 반복되는 핵심 단어가 있습니다. 바로 확보입니다. 국회 본청과 의원회관, 선관위를 확보하라는 지시는 진입하여 내부를 장악하라는 의미로 읽힐 여지가 있는 반면 당사자들은 입구 통제를 위해 주변을 막는 행위였다고 다르게 해석합니다. 법정에서 이 차이를 명확히 하는 것이 관건입니다. 실제 행동이 있었는지, 있었다면 그 강도와 목적이 무엇인지가 판결을 좌우하는 것이죠. 증언은 시간 순서와 명령의 흐름을 추적하려고 합니다. 누가 누구에게 무엇을 지시했는가, 장관과의 통화 기록, 부대 지휘 라인, 현장에서의 명령 전달 방식까지 법정은 이 체계적 연결고리를 치밀하게 확인해 나갑니다. 단순한 개인 기억이 아니라 조직적 의사결정의 흔적을 찾는 작업입니다. 재판은 결국 사람들의 진술뿐 아니라 그들이 보이는 비언어적 신호까지 모두 평가의 대상입니다. 이 부분은 시청자가 영상을 보며 꼭 체크해야 할 포인트입니다. 여기서 핵심 쟁점을 정리합니다. 첫째, 계엄 국회 진입 의도 유무. 둘째, 증언의 일관성 즉 시간과 장소, 행위의 세부 묘사. 셋째, 명령 계통 누가 누구에게 무엇을 지시했는가. 넷째는 발언의 폭력성 관한 것인데 총으로 쏴서와 같은 표현의 맥락 및 신빙성이 이 네 가지가 재판의 향방을 결정지을 가장 큰 축입니다. 이 재판의 결론은 단순히 한 사람의 유무죄를 넘어서 정치적 파장, 공적 신뢰, 군정 관계의 역학을 흔들 수 있습니다. 법정에서 나오는 작은 단서 하나하나가 언론과 국민 여론에 의해 확대 재생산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양측 모두 증언 하나하나에 끝까지 집착합니다. 이 사건의 결말이 어떻게 나든 우리는 법과 절차를 통해 진실에 다가가야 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